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이번 시간에는 음, 점포 마케팅 기법 중에 한 가지인 어, 테이블수 줄이기에 관련된 내용을 어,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. 어, 뭐 굉장히 엄청난 어떤 뭐 대단한 내용은 아닌데 상당히 제가 효과를 많이 봤던 그런 부분이라 말씀을 드리고, 제가 칼국수 장사를 하면서 총 두 번의 어, 개업을 했었는데, 오픈을 했었는데 모두 다 테이블수 줄이기라는 이 마테, 마케팅 기법 중에 한 가지를 사용을 해서 어, 효과를 뭐 이백 퍼센트, 삼백 퍼센트 가까이 봤습니다. 음, 어, 말씀을 드리면은 뭐 간단하게 말씀드리면은 지금 현재 오픈을 할, 할, 하고자 하는 점포의 그 테이블 수의 오픈일, 개업일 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테이블 수만 가지고 운영을 한다는 겁니다. 예를 들어 가지고 총 저희 점포 매장에 테이블 수가 총 열 개이면 개업일 날 오픈일 당시에는 일곱 개에서 여덟 개, 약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테이블 수만 운영을 한다는 것입니다. 음, 예상들은 하시겠지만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어, 서비스, 서비스의 질이 상당 부분 올라갑니다. 이 오픈일 날, 개업일 날은 상당히 분주하고 정신없고 어떤 서비스의, 어, 서빙 서비스의 질이 떨어지는 시점입니다. 네, 손님들이 굉장히 많아지고 직원들의 어떤 합이 잘 맞지도 않고 여러 가지로 어, 서비스 품질에 어, 떨어지는 그런 기간인데, 그 부분을 이 테이블 수를 줄이면서 어떤, 음, 테이블 수 줄어든 만큼의 집중도를 이 기존 테이블에다가 모두 쏟을 수가 있어서 상당 부분 그 고객, 고객 만족에 대한 그런 어떤, 어, 효과를 상당 부분 볼 수 있습니다. 음, 이렇게 오픈일 날은 이렇게 한번 테이블 수 줄이기를, 어, 시도를 한번 해보시면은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상당히 좋은 그 효과를 보실 겁니다. 그리고 현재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직접 매장을 운영하시는 분들도, 어, 요 오픈, 재오픈이라는 부분으로 이 마케팅 효과, 그러니까 프로모션, 매출을 증진시키는 방법 중에 하나인데, 매출이 상당 부분 떨어집니다. 그러면 일단 그 칠 일에서 십오 일 정도 어떤 텀을 두고, 어, 문을 닫습니다. 한마디로 문을 닫고서, 어, 이 점포 매장에, 어, 플랜카드를 크게 만들어서 뭐 일주일에서 십오 일 후에 재오픈합니다 라는 부분을, 어, 지나가는 고객들한테, 어, 인지를 시키게끔 해주고, 어, 재오픈하는 동안에 뭐 인테리어를 조금 변경을 한다던가, 뭐 메뉴 부분에 메뉴판을 새로 간다던가, 뭐 메뉴를 추가하거나 변경 해가지고 재오픈을 해줍니다. 그러면은 요 효과도 상당 부분 그 매출 향상에 어, 도움이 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굉장히 매출이 떨어진다, 너무너무 매출이 떨어진다 했을 때 한 가지 그 프로모션으로 적용을 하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. 물론 요게 이제 백 퍼센트, 요 재오픈이라는 부분은 뭐 백 퍼센트 효과가 있다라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어, 요 부분은 그, 그 점포의 어떤 그 어떤 방향성이나 이런 거를 뭐 새로이 하시는 부분으로서 리뉴얼, 메뉴의 리뉴얼로도 상당 부분 좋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이렇게 재오픈 하실 때도, 음, 테이블 수를 줄여가지고 운용을 한번 해보시면은 상당 부분 좋은 효과를 가지실 수 있습니다. 예, 지금까지 점포 마케팅의 한 가지 방법인 매출 향상의 한 가지 기법인 테이블수 줄이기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